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오늘 6월 2일은 413번째 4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 2학년 2반 박주희 학생과 4반 김대희 학생의 생일입니다. 주희의 꿈은 부자가 돼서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는 또 나눌 수 있는 부자였습니다. 목사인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성실하고 검소했으며 삼남매 중 막내딸이지만 어른스러웠다고 합니다. 주희를 좋아한 남학생의 고백도 있었지만 공부를 해야 할 때라며 받아주지 않았고 남몰래 짝사랑하던 선배 오빠도 있었다고 합니다. 전해지지 못한 짝사랑은 주희 엄마가 유품을 정리하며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짝사랑하는 오빠에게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하고 수줍어하던 주희는 세월호 사고 나흘째인 4월 19일에 돌아왔습니다. 주희는 떠나고 전하지 못한 사랑과 이루지 못한 꿈만 남았습니다. 대희는 살을 빼려고 중학교 때부터 권투 등을 시작했다가 운동에 취미를 붙였다고 합니다. 3년 전부터는 영화 아저씨에 나오는 필리핀 무술 칼리 아르니스 도장에 또 다녔다고 합니다. 대희의 꿈은 칼리 아르니스 사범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공부에는 별 관심이 없었지만 얌전하고 예의 바르고 집 근처에 사는 할머니한테 자주 찾아갔다고 합니다. 세월호가 침몰하던 4월 16일 오전, 대희는 엄마와 아빠에게 배가 침몰한다, 나는 괜찮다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엄마는 애타게 전화했지만 대희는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틀 뒤에 돌아온 대희는 지금 경기 평택 서우추모공원에 잠들어 있습니다. 오늘 주희와 대희의 생일을 맞아 들려드릴 낭송은 동시인, 동화작가, 그림작가 65명이 모여 쓰고 그린 세월호 이야기에 수록된 김하늘 작가의 사람은 배가 아니다입니다. 낭송은 가는 달, 저는 MC 미스송이었습니다.
사람은 배가 아니다. 김하늘. 배는 침몰할 수 있다. 물건이라서. 사람은 침몰할 수 없다. 생명이라서.
배가 침몰했다고 사람까지 가라앉으면 안 된다. 배는 바다가 삼켰어도 사람은, 사람은, 사람이 가라앉혔다. 배를 삼킨 바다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배는 천천히 건져도 사람은 늦으면 안 된다.